실버매직인데요. 어, 이 마술은 브레인 웨이브라는 마술입니다. 일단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 마술을 섀도우 매직님한테 배웠어요. 굉장히 마술을 잘하시는 분인데, 자, 아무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에서 아무거나 한 장을 골라주세요. 만약에 이 구클럽을 골랐다 칠게요. 자, 구클럽을 고르셨습니다. 구클럽을 여기다 놔두고 제가 오늘 이렇게 모두 다 파랑색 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파랑색 카드를 준비를 했는데요. 관객님이 선택하신 구클럽만 놀랍게도 빨강색입니다. 네, 굉장히 신기한 마술인 것 같기도 한데요. 이 마술은 카드가 필요합니다. 네 장씩. 그래서 네 장, 네 장씩 해서 다른 색깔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한 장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이 상태로 아무거나 골라달라 합니다. 이번에 오스페이드를 골라서 칠게요. 오스페이드를. 그러면 오스페이드를 내려놓고 이 상태죠. 이거를 뒤로 보내세요. 그러면 여기에 빨, 파란색이 되고 얘는 빨간색이 됩니다. 이 상태로 제가 오늘은 앞면 보여주시고 파란색 카드를 가져왔다 하면서 이거를 보여주고 이 뒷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만. 그리고 이거를 같이 버리세요. 관객님은 파란색 카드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에 거를 빼고 뒷면을 보여주고 여기는 그냥 뒤집어도 되죠. 뒷면을 보여주고 위에 거를 뺍니다. 위에 거를 빼고 계속 하시고 마지막 거, 자, 마지막 거까지 보여주신 다음에 놀랍게도 당신이 고른 카드만 이렇게 빨강색이라고 뭐 다른 색이라고 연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버매직이었습니다.